오늘은 강구에 왔습니다. 모처럼 만에 강구에 들렸는데 아버지하고 사형제하고 오부자 그리고 바로 밑에 동생 제수씨하고 이렇게 차 두 대로 나뉘어 타고 왔는데, 야, 대게 먹으러 왔는데 대게하고 홍게하고 섞어가 뭐, 야, 이게 가족 형제들끼리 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대게 먹으러 오는 건 처음 같아요. 처음. 늦었지만은 참 아버지도 오늘 참 기분 좋아하시고, 오늘 비 온다 하더만 다행히 뭐 크게 뭐 지금 약간 뛰길라 하는데 비도 안 오고, 마침 요 동양어시장 안에 대양 수산이라고 있어요. 내 친구가 고등학교 동기인데 하는데, 여기서 게하고 회 조금 사가지고 오고 2층에 식당이 있습니다. 거기서 이제 해먹는데, 아이고 뭐 아버지하고 형제들하고 뭐 그래 전부 맛나게 먹었습니다. 언제 와도 포근한 강구입니다. 안 그래도 걱정이 돼가 사실 오기 전에 친구한테 이쪽에 산불 피해는 없냐, 강구 쪽은 뭐 피해가 없다 하는데, 인근에 저 지품하고 강구 이쪽에 노물 석리 쪽은 피해가 많았는데, 뭐 아까 그 상주 영덕 고속도로 오다 보니까 주변에 막 그 산불이 나가지고 많이 탔던데 참 안타깝습니다. 이렇게 뭐 고향 산소도 뭐 주변에도 탔다 하는데, 뭐 사실 뭐 사람도 죽고 뭐 집도 전소되고 이런 마당에 뭐 산소 탔는 거야, 그거야 뭐 어차피 세월이 흐르면은 또 잔디가 돋아나고 하니까 괜찮은 거고.
아버님 얘기는 옛날에 국민학교 2학년 때까지 여기 강구에 사셨답니다. 강구 저쪽에 산 밑에 옛날 구 면사무소 밑에 살았답니다. 몇 년 전에 아버님이 내 막내 동생하고 여와가지고 옛날 살았던 집을 봤다는데요. 지금은 다른 사람이 살고 있지만은, 아유, 오늘은 내가 작년에 퇴직 기념으로 이제 아버지하고 동생들하고 같이 형제들 이제 대게를 샀는데, 아버지가 <laughs> 답내로 또 그냥 있을 수 없어 가지고 돈을 좀 꺼내시디만은 또 형제들 뭐 갈 때 건어물 같은 거 사라 해가지고, 그래가 동생은 뭐 대게를 사가지고 지금 찌고 있는데, 아이고, 2025년 그러니까 16년 전에 여기 영덕 근무할 때 참 번절나게 들었던 강구인데, 강구는 어쩌면 제3의 고향 같습니다. 조부가 해방 직전에 강구에서 어물 도매상을 했다 하네요. 아버지 얘기로는. 그리고 아버님하고 돌아가신 큰아버님도 이제 초등학교 때 아버님은 국내 2학년 때까지 강구에서 사셨다. 세상이 엄청 바뀌었답니다. 저 건너 저 다리는 몇 년 후에 완공한다 하는데, 3사공원에서 주차장, 동강어시장 뒤에 주차장까지 연결됐는데, 저게 완공되면 저 남쪽에서 강구 포구로 바로 안 들어오고 저쪽 우회 해가지고 바닷가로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어요.
완전 파란색이야. 아이고, 오늘 예약하노.
어시장. 야, 이거는 뭐 물메기가 희한하네. 물메기가 희한하네. 강구 포구. 강구 포구다. 아유, 강구 포구에 여도 하루 센터인데, 노상 하루 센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가자미, 고등어가. 그래서 아버지는 형제들에게 이제 뭐 건어물이든 뭐든 좀 사가지고 집에 가져가라고 돈을 주셨는데 형제들이 게를 사서 지금 <laughs> 가져가려고 찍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지금 찍고 있나? 아, 한번.